안녕하세요. 프리즘코리아 전자칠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여러분들, 강의를 하다가 잠시 쉬는 시간을 위해서 화장실을 가는데 학생들이 궁금해서 막 만지다가 중요한 파일이 삭제되면 안 되겠죠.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앱마다 잠금 기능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한번 알아볼 텐데요. 먼저 메인 화면의 설정에 들어가시면요. 좌측에 Security Options가 있습니다. 클릭하시면 앱 잠금 부분에 들어가시면요. 이렇게 활성화 버튼이 있는데요. 활성화 한번 해볼까요? 그럼 초기에 저만 알 수 있는 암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. 제가 일단은 천사를 한번 입력해 볼게요. 이렇게 비밀번호를 설정하시면은 앱 추가하기가 새롭게 뜨는데요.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설치되어 있는 앱들을 쫙 볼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일단은 파일이 삭제되면 안 되기 때문에 탐색기를 암호를 걸어 볼게요. 실제 잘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 먼저 보안이 걸려져 있지 않은 프리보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아무나 열 수가 있는데요. 하지만 파일 탐색기 궁금한데 하고 열었을 때는 이렇게 비번을 입력해야지만 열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제 편하게 화장실 갔다 오셔도 되겠죠. 오늘은 이렇게 앱마다 잠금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